훌륭한 사람이 되어 도를 행하고 후세의 이름을 높이어 부모님을 빛나게 하는 것이 효도의 최종 단계이다. 이상과 같이 부모님을 섬길 줄 알아야 가히 사람의 자식이라 할 수 있다. 그렇게 못하면 금수와 다를 바가 없다. 임금을 섬기는 도리도 부모님 섬기는 효도와 같다. 임금은 예로서 신하를 다스리고 신하는 충성으로서 임금을 섬긴다. 자기의 최선을 다함을 충성이라 하고 알차게 성과를 맺게 함을 신의라고 한다. 충성과 신의가 없으면 어찌 사람이라 하겠느냐. 자기 자신을 수양하고 집안을 가지런히 하는 것이 나라를 잘 다스리는 바탕이며, 그래야 선비와 농부, 공인과 상인 등이 저마다 덕을 높이고 저마다의 직분을 잘 수행하고 또 일을 발전시킬 것이다. 남녀가 결혼하여 부부가 되는 도리는 다른 성의 집안이 합치기 위함이다. 남편의 도는 강직함이고 아내의 도는 유순함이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공경하는 것이 부부의 예의이다. 남편이 주장하고 아내가 따라야 집안의 도리가 바로 선다. 몹시 가난하거나 환난에 빠진 사람이 있으면 일가 친척이 서로 나서서 구제해 주어야 한다. 이웃 간에 혼인이나 장사가 있으면 서로 도와주어야 한다. 형제 자매는 오직 서로 우애를 나누어야 한다. 뼈와 살, 즉 외형적 몸은 서로 다르지만 본래는 같은 기에서 태어났다. 형태나 체격은 비록 다르지만 본래는 부모로부터 한 핏줄을 받은 것이다. 나무에 비유하면 같은 뿌리에서 자라난 다른 가지와 같다. 물에 비유하면 같은 샘에서 솟아 흐르는 다른 물줄기다. 형은 아우를 사랑하고 아우는 형을 공경하며 서로 성내거나 원망하는 마음을 품으면 안 된다. 형에게 과실이 있으면 아우는 부드러운 기색으로 충고하고 아우에게 과오가 있으면 형은 부드러운 말로 타일러야 한다.
나에게 근심과 걱정이 있으면 형제들도 함께 걱정하고, 나에게 기쁨과 즐거움이 있으면 자매들도 함께 즐거워한다. 내가 남을 친애로서 섬기면 남도 나를 친애롭게 대해줄 것이다. 어른은 어린이를 자애롭게 사랑하고 어린이는 어른을 공경하고 존경해야 한다. 사람이 세상에 처함에 있어 벗이 없을 수 없으니 좋은 벗을 택하여 사귀면 도움을 받고 이로울 수가 있을 것이다.